나는 주의 깃발 든 군사, 존귀한 그 이름 새겨진 깃발 들고 승리하신 우리 주에게 선행열 그 위에 휘날리리. 높이 들려서 휘날리리 그 이름. 주의 백성 모두 소고치며 나팔 불고 제금 울리며 춤출 때 그 이름 높이 휘날리리. 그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우린 주의 깃발 든 군사, 존귀한 그 이름 새겨진 깃발 들고 승리하신 우리 주에게 선행열 그 위에 휘날리리. 높이 들려서 휘날리리 그 이름. 주의 백성 모두 소고치며 나팔 불고 제금 울리며 춤출 때 그 이름 높이 휘날리리. 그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여호와 살아계신 주, 나의 반석 되시네. 구원의 하나님을 높이세. 그는 살아계신 주. 그는 내 원수를 물리치고 나를 구하신 주 하나님. 그는 내 원수를 물리치고 나를 구하신 하나님. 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난 나나나나나 하나님. 이 세상에서는 너희가 고난을 당하게 마련이다. 그러나 담대하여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요한복음 16장 33절. 주님과 담대히 나아가 원수를 완전히 밟아 이겨 승리를 외치며 찬양하세. 그리스도 나의 왕 승리를 주신 하나님 백성 구원했네. 말씀으로 무찌르니 온 세상 일어나 우리 주님과 담대히 나아가 원수를 완전히 밟아 이겨 승리를 외치며 찬양하세. 그리스도 나의 왕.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더 좋고 편한 가능성의 유혹을 절연히 잘라버리고 오직 주님만 따라가는 것 바로 승리라네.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하고 싶은 말, 그 많고 많은 말 모두 힘겹게 억누르고 오직 주께서만 말씀하시게 하는 것 바로 승리라네. 결과가 어떠해도 주님만 빛나시고 주님 평안 내 안에 있으면 그것이 바로 승리라네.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치열한 자기와의 싸움을 하얗게 잠재우고 주님만 내 안에 사시게 하는 것 바로 승리라네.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서 승리는 내 것일세. 내 것일세. 승리만이 구세주의 보혈로서 항상 이기네. 우리들의 무기는 육체가 아니요 그러나 강하오 참으로 강하오. 우리들의 무기는 육체가 아니요 그러나 강하오 성령 안에서 견고한 진을 파는 강력이요 강한 힘이요 참으로 강하오. 견고한 진을 파는 강력이요 강한 힘이요 성령 안에서. 우리들의 무기는 육체가 아니요 그러나 강하오 참으로 강하오. 우리들의 무기는 육체가 아니요 그러나 강하오 성령 안에서 견고한 진을 파는 강력이요 강한 힘이요 참으로 강하오. 견고한 진을 파는 강력이요 강한 힘이요 성령 안에서 견고한 진을 파는 강력이요 강한 힘이요 참으로 강하오. 견고한 진을 파는 강력이요 강한 힘이요 성령 안에서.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836장 군사가 많다고 해서 승리하는 것은 아니며 용사가 힘이 세다고 이기는 것만이 아니라 여호와는 자기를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고 신실하신 사랑을 의지하는 자를 살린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소망 둔 대로 신실하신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우리가 희망 가지고 여호와를 바라는 것은 우리의 도움이시며 우리의 방패 되심이로다. 주여, 우리 마음이 주 안에 기뻐하는 그것은 우리 주님 거룩한 주의 이름 의지함이라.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소망 둔 대로 신실하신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아멘.
생수의 강이 내게서 흐르네. 저는 자 걷고 눈먼 자 보겠네. 옥문 열고 갇힌 자 푸시는 생수의 강이 내게 흘러넘치네. 우물물아 솟아나라 솟아나라 넘치도록 솟아나라 넘쳐나게 솟아나서 날 부소서. 생수의 강이 내게서 흐르네. 저런 자 걷고 눈먼 자 보겠네. 옥문 열고 갇힌 자 푸시는 생수의 강이 내게 흘러넘치네. 우물물아 솟아나라 솟아나라 넘치도록 솟아나라 넘쳐나게 해. 솟아나서 날 부소서. 솟아나라 흘러 넘쳐나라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솟아올라라 흘러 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솟아올라라 생명의 샘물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솟아올라라 흘러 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뜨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적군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 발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Glory glory 할렐루야. Glory glory 할렐루야. Glory glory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예수의 이름으로.
아니네요. 험한 세상 살면서 내게 시련이 와도 내게 슬픔이 와도 나는 주만 보리라. 허우는 사자와 같이 저 마귀 나를 삼키려 나를 유혹하지만 나 주가 나를 지키리. 누가 주의 사랑에서 나를 끊으리요. 나는 괴로움 없겠네. 주가 나와 함께 해 나를 인도하시니 나는 주만 따르리. 주님을 따라가기에 내 믿음 약하나 늘 기도하며 주님의 발자취 따르네. 죄악에 물든 세상이 날 넘어뜨려도 온전히 주께 맡기면 늘 승리하리라. 아멘. 간절히 구하며 주께서 어려움 모두 이기게 우리의 모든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닌 죄 속에 빠진 주님의 자녀를 위한 것. 주님은 약속하셨네. 이 모든 싸움을 주 사랑하는 자녀들 늘 승리하리라. 거룩 주께서 우리를 자유케 했네. 내 모든 죄에서 우리의 모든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닌 죄 속에 빠진 주님의 자녀를 위한 것. 여호수아와 갈렙이 믿음으로 말하되 여호와가 기뻐하시면 우리에게 주시리라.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그 백성을 두려워 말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주가 함께 하신다. 가나안 가나안 심히 아름다운 땅. 가나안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오늘 우리가 모여서 믿음으로 말하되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무엇인지 할 수 있다. 하나님을 거역지 말라. 악한 마귀 두려워 말라. 그들은 우리 밥이라. 주가 함께 하신다. 가나안 심히 아름다운 땅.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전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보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하여 주사 적들도 참길을 얻으리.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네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갈세. 전성 분명 바라고 나갈세. 모든 전사 너희를 영접하러 눈앞에 기다려 서 있네. 아버지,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혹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필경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여호수아 14장 12절 말씀. 사랑에게 높이 들고 할렐루야. 전쟁을 사랑의 기 높이 들고 할렐루야 나팔을 불어라. 주가 주신 승리 찬양 할렐루야. 여리고 무너지리. 사랑의 기 높이 들고 할렐루야 나팔을 불어라. 주가 주신 승리 찬양 할렐루야. 여리고 무너지리. 우리는 주의 강한 군대 싸움을 이기고 랄랄랄라랄랄라랄라 라라랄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주가 주신 승리 찬양 할렐루야. 여리고 무너지리. 여리고 무너지리. 여리고 무너지리. 주님의 보혈, 주님의 보혈, 보혈의 잔 마시네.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거룩한 제자같이 흐르고 있네, 흐르고 있네. 귀하신 주 보혈 기쁨으로써 노래 부르며 영원히 마시겠네. 성령으로서, 성령으로서 승리의 잔 얻겠네. 마가다락방, 마가다락방 주님의 제자같이 넘치고 있네, 넘치고 있네. 성령의 폭포수 주님 안에서 노래 부르며 승리는 내 것일세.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이 땅을 들며 임하소서. 거짓과 탐욕 죄악에 무너진 우리 가슴 정케 하소서. 오소서 은혜의 성령님, 하늘 가르고 임하소서. 거룩한 불꽃 하늘로서 임하사 타오르게 하소서. 주 영광 위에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흰옷 입은 주의 순결한 백성 주의 영광 위에 이제 일어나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영광의 그날을 주소서.